네, 안녕하세요. 이십일 학년도 일 회 고졸 검정고시 국어, 오늘은 고전문학이 들어갈게요. 좀 고전문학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것도 역시 유형이 있고 나오는 문제가 좀 정해져 있는 편이라서 음, 그거 요령만 조금 배워놓으시면 크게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윤선도라는 사람이 지었네요. 항상 지문이 나오면 어떻게 해요? 맨 끝을 보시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작가하고 그 제목을 보시는 거예요. 윤선도라는 사람이 뭐를 지었어요? 오호가라는 작품을 지었네요. 근데 오호가의 한자를 이렇게 보시면요. 다섯 오자에 벗 우자예요. 그러니까 다섯 가지 벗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벗은 이제 친구잖아요. 사람을 뜻하, 사람들이, 사람들한테는 이제 친구 얘기를 하는데요. 여기에서는요, 자연물을 가지고 친구로 얘기를 했거든요. 사람이 아닌 것을 사람처럼 표현한 거를 뭐라고 하냐면 의인법이라고 그래요. 의인화시킨 거죠. 그러니까 자연물을 사람처럼 표현했다는 거예요. 여기 인자가 사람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시조는요, 어, 거기 뭐죠? 의인법이 쓰여진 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서 보시면요, 세 줄로 되어 있는 거 보이세요? 여기도 세 줄이죠. 여기도 세 줄이죠. 그쵸? 그래서 첫 번째 줄은 뭐라 하냐면 초장, 두 번째 줄은 뭐라 하냐면 중장, 세 번째 줄은 끝났으니까 종장이에요. 역시 여기도 초장, 중장, 종장이고요. 여기도 초장, 중장, 종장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네모나게 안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으니까 직사각형 네모 안에 이런 식으로 들어가죠. 세 줄로 되어 있고 직사각형 안에 이렇게 들어간다 그러면 이런 거를 뭐라고 그러냐면 시조라고 해요. 시조는 대표적인 대초, 대표적인 고전문학에서 어, 출, 어, 출제가 많이 나오는 작품이에요. 근데 시조에서는요, 종장 세 번째 줄 있잖아요. 하나, 둘, 세 번째 줄. 이 종장이요. 하나, 둘, 세 번째 줄. 하나, 둘, 세 번째 줄에 종장의 첫 번째 글자는 모두 세 글자여야 돼요. 세 글자라고 얘기해요. 근데 이 글자를요, 어려운 말로 뭐라 그러냐면 음절이라고 하죠. 그래서 종장의 첫 번째는 삼음절로 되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 여기에서 느낌상으로 끊어 있는 거를 음보라고 하거든요. 느낌상으로 끊어 있는 걸 시조는 네 개로 끊을 수 있어서 사음보라고 그래요. 그래서 가령 예를 들면 있죠. 구름, 구름빛이 좋다나 검기를 자로한다. 네 번 끊었잖아. 둘, 셋, 네 개죠. 다시 끊어볼까요? 바람소리 맑다나 그칠 적이 한우매라. 이렇게 끊을 수 있거든요.
좋고도 그 진리 엮이는 물뿐인가 하노라. 이렇게 끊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게 첫 번째 그러면 음보가 되는 거잖아요. 이 하나가 음보라고 했으니까요. 그래서 요렇게도 얘기해요. 뭐라 그러냐면 종장의 첫 음보는 삼음절이다. 이렇게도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정도는 기본으로 좀 알아두셔야 돼요. 자, 그러면 한번 이제 본격적으로 시 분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한 대로 뭐예요? 말씀드린 대로 다섯 가지의 벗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자, 보세요. 내 벗이라고 했어요. 내 벗이라는 뜻이에요. 내 벗이. 옛날 말은요, 이어적기라고 있어, 있어요. 여기 앞부분에서 잠깐 제가 언급한 적이 있었는데 이어적기는 뭐냐면요. 이어적기는 만약에 몸이라고 하면요. 마치 소리 나는 대로 이어서 적는 거예요. 몸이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런 거를 이어적기라고 하거든요. 만약에 고시라고 쓰면 끊어적기 한 건데 이걸 이어적기라 하면 어떻게 돼요? 고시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내 벗이, 벗, 이가 되었는데 이게 뭐예요? 벗이 이렇게 쓴 거예요. 요거는 나중에 시옷으로 바뀌거든요. 그래서 벗이라는 말이에요. 한마디로요. 자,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내 벗이 몇이나 하니, 몇 명이나 있나 하니 라고 얘기를 했어요. 여기에서 요거, 요거 보시면요. 이렇게 점 있는 거 있잖아요. 이건 아 아니면 으 아니면 이로 읽으면 되거든요. 근데 여기에서는 아로 읽으면 되겠네요. 내 벗이 몇이나 하니 수석과 송죽이라 라고 얘기했어요. 자, 여기서 보면 수는 물숫자예요. 물, 석은 돌, 송은 뭐예요? 송은 소나무 얘기하는 거예요. 소나무 송자, 송. 그래서 소나무에서 액, 액 나오는 게 송진이라고 그러잖아요. 그 다음에 죽은 뭐예요? 이, 여러분 그 죽염치약 있잖아요. 죽이 뭐냐면 대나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수와 석과 송과 죽이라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모두 몇 개예요? 벗이 모두 몇 개죠? 벗이 하나, 둘, 셋, 네 개밖에 안 되죠. 그러면 하나가 더 있어야 돼요. 왜요? 오후가니까요. 그래서 동산에 여기서도 달 보시면, 달 보시면 이것도 어떻게 읽으라고요?
이렇게 하니까 아, 으, 이 중에 하나라고요. 이렇게 읽으라고요. 달이 올랐대요. 그러니까 동산에 이제 달이 이렇게 떠오른 거겠죠. 산이, 동산이 있는데 달이 이렇게 떠올랐어요. 그러니 반갑고야 라고 얘기했어요. 두어라 이 다섯. 어, 그러면 여기에서 달까지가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다섯 가지 벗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은 벗이 어떻게 된대요? 물, 돌, 소나무, 대나무, 달까지가 되는 거예요. 두어라 이 다섯 밖에 또 더하여 무엇하리라고 했어요. 여기서도 아 아니면 아가 안 되면 으나 이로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그러면 더하야 무엇하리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될 수 있겠죠. 자, 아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뭐가 되는 거예요? 자, 다섯 가지 벗은 이렇게 다섯 가지가 된다라는 거 체크하시면 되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예요? 시조에서 초장, 중장, 종장의 첫 번째, 첫 번째 음보는 몇 음절이어야 된다? 삼음절이어야 된다. 그래서 글자가 세 글자다 체크하셨죠? 자, 두 번째 수를 봅시다. 구름빛이 좋다 하나. 좋다라는 뜻은요, 요즘으로 말하면 굿의 의미가 아니에요. 좋다의 여기에서 굿의 의미가 아니라 여기에서는 무슨 의미냐면 클린, 깨끗하다라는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좋다 하나 검기를 자로 한다. 자주 한다. 여기 일 번 보시면 되겠죠. 자주 하는구나 라고 하네요. 그래서 뭐예요? 구름빛이 어우 깨끗하다고 하지만 어, 거기 먹구름 낄 때 보면 검잖아요. 검기를 자로 하는구나. 어, 구름은 어때요? 구름은 자주 변하네요. 그러면 여기에서 보면요. 그쵸? 구름은 자주 변하는 거에 해당하네요. 구름은 자주 변해요. 자, 이번에는 바람 소리가 어때요? 맑다 하나, 맑다 하나, 그칠 적이. 바람이 그칠 때도 있죠. 바람 한 번도 안 불 때도 있죠. 그것도 한오메라 라고 얘기했어요. 한오메라. 여기에서 한오메라 라는 뜻은요, 옛날에는 하다와 하다가 의미 차이가 있었어요. 이 하다는 지금으로 말하면 많다.
크다라는 의미고요. 요 하다는 뭐냐면 이렇게 점으로 된 하다는 뭐냐면 영어로 말하면 do의 의미예요. do, 뭔가를 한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바람 소리가 맑다고 하지만 맑다고 하지만 바람도 그칠 때가 많구나 이런 뜻이에요. 여기 많구나 나오죠. 많구나 나오죠. 그러면 바람도 자주 변하는 애들이에요. 보이세요? 그쵸? 좋고도 깨끗하고도 어, 그칠, 그치지 않는 뉘. 뉘는 뭐예요? 세상이나 때는 뉘, 때가 없는 것은 뭐밖에 없대요? 물밖에 없대요. 한마디로 뭐예요? 어, 역시 물은 안 변하는구나 하면서 물의 영원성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는 어, 물은 안 변해. 역시 변하는 다른 자연, 자연물과 달리 물은 안 변해. 항상 똑같아. 이런 식으로 하면서 뭐예요? 예찬을 하고 있는 거죠. 자, 네 번째 수 볼게요. 더우면, 더우면 꽃 피고요. 자, 발음 그대로 한번 발음을 해보시면 비슷하게 요즘 말로 해석이 될 거예요. 더우면 꽃이 피고요. 치우면, 추우면 잎이 진대요. 추우면 잎이 진대요. 자, 직원은 소라, 아, 소나무야, 너는 어찌 눈서리를 모르느냐라고 얘기했죠. 여기에서 아래아가 제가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아로도 읽을 수 있고 으로도 읽을 수 있고 이로도 읽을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한번 넣어서 말이 되는 걸로 하면 되겠죠. 그래서 몰아난다 이렇게 보다는 모른다 이런 식으로 조금 더 해석하기가 편하시죠. 자, 그 다음에 보도록 할게요. 구천에, 구천은 뭐래요? 구천은, 구천은 잘 보니까 여기에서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냐면 구천은 땅속 깊은 밑바닥이네요. 구천의 불, 위, 불이는 뿌리라고 나와 있죠. 뿌리가 곧은 줄을, 곧은 줄을 글로 하여 아노라. 그것으로 인해 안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소나무의 그 땅속 깊이 있는 그 뿌리가요, 굉장히 곧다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그러면 잘 보세요. 여기에서 이 곧다라는 건 뭐예요? 마치 선비의 지조, 꼿꼿한 지조, 성품을 생각하게 하네요. 아, 그러면 이 사람은 뭐예요? 소나무도 칭찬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소나무가 눈서리 같은 시련, 고난, 시련 같은 거는 별로 신경 안 쓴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그 구천에서 그 뿌리가 곧은 것을 그것 때문에 내가 좋아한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여기에서는 소나무의 지족, 절개 이런 것을 이야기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볼게요. 십오 번. 윗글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후렴구를 유사하게 반복하고 있다. 반복하고 있다. 후렴구 지금 있나요? 똑같은 후렴구가 반복된 게 있나요? 없죠. 그러니까 이거는 답이 아니겠네요. 그쵸? 그래서 일 번은 일단 빼고요. 종장의 첫음보를 삼음절로 맞추고 있다. 제가 뭐라 그랬어요? 첫 번째 줄, 두 번째 줄, 세 번째 줄. 얘는 초장, 얘는 중장, 얘는 종장. 종장의 세 글자를 어려운 말로 삼음절. 그리고 느낌상 끊어 있는 거를 뭐라고 그래요? 요거는 음보. 그러니까 첫 번째 나왔으니까 첫 음보를 삼음절로 맞추고 있다. 네, 이 번이 맞네요. 사단 구조가 아니죠. 지금 오일, 거기 사단 구조로 되어 있지 않죠. 그리고 세 글자, 세 글자, 두 글자로 되어 있는 거는 고려가요예요. 이거는 제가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시조. 그러니까 답이 아닙니다. 그래서 십오 번의 답은 이 번입니다. 십육 번 볼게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중 설명하는 자연물로 적절한 것은 이라고 했어요. 이 작품은 자연물에서 사대부들이 추구하는 윤리적 가치에 대해서 애찬하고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어, 이 저자가 칭찬했던 게 뭐인지 기억이 나시나요? 칭찬했던 게 뭐인지 기억이 나시나요? 자, 보면 뭐가 있어요? 요거 있었죠. 수, 어, 수, 서, 송, 주, 달, 요게 있었죠. 그랬는데 기역, 니은, 디귿, 리을에서 찾아보래요. 기역, 니은, 디귿, 리을에서 찾아보니까 뭐예요? 기역은 구름, 니은은 바람, 디귿은 쭉 보니까 뭐예요? 물. 어? 물 여기 있네요. 어디에 있어요? 수석에서 숫자가 물이잖아요. 그러니까 답이 몇 번이에요? 네, 삼 번이 되겠죠. 그쵸? 그 다음에 이번에는 십칠 번에서 십구 번 들어갑니다. 시조는 되게 자주 나오는 유형이니까요. 꼭 챙기세요. 오가에서는 반드시 나오는 문제가 바로 이런 문제예요.
찾는 거. 다섯 가지의 벗 중에서 하나가 다른 거를 찾다, 다섯 가지의 벗이 있어서 여기서 얘기할 때 이런 거 있잖아요. 수하고 석하고 송하고 그 다음에 뜬금없이 구름 해서 다음 주 다른 거 찾는 거라든지 아니면 뭐예요? 십육 번 같이 이런 유형으로 나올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고전문학 같은 경우에는 그 문화, 문화 각 장르의 특징을 물어보는 경우가 있어요. 고려가요의 특징, 시조의 특징 위에 예문을 통해서요. 그래서 십오 번 같은 문제도 많이 유형이 나오고요. 자, 십칠 번에서 십구 번 문제가 나오는데 항상 뭐라고 했어요? 마지막을 보라고 그랬어요. 누가 지었어요? 정약용이라는 사람이 지었고요. 제목은 뭐예요? 수호제기. 기자를 보니까 기록한다라는 뜻이니까 뭐예요? 수호제라는 거를 기록했네요. 자, 수호제가 뭔지 거기 본문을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십칠 번 보겠습니다. 수호제란, 수호제 뭐라고 그랬어요? 벌써 설명 나왔죠? 수호제는 나를 지키는 집이라고 했어요. 여기에서 오자가 나오자거든요. 그래서 나를 지키는 집이다. 큰형님이, 어, 큰형님은 정약용의 형제 중에서 정약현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큰형님이 자신의 서재에 붙인 이름이래요. 자, 나는 처음 그 이름을 보고 의아하게 여기며 나와 단단히 맺어져 서로 떠날 수 없기로는 나보다 더한 게 없다. 비록 지키지 않는다. 여기에서는 나를 지키지 않는다라는 말이겠죠. 나를 지키지 않는다 한들 내가 어디로 갈 것이며 이상한 이름이다 라고 생각했대요. 어, 나를 지키는 줄? 나는 항상 있는데 왜 나를 지켜? 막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겠죠. 장기로. 장기라는 것은 이제 지역 이름이에요. 귀양을 왔대요. 나는 홀로 지내면서 생각이 깊어졌대요. 정약용이 이제 또 유배하면 또 정약용 형제들이 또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자산어보라는 영화가 있었는데 그것도 정약용의 이제 다른 형이 유배를 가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지은 책이 자산어보였어요. 그게 영화로 나왔더라고요. 어느 날 갑자기 이러한 문제, 의문점에 대해서 환히 깨달을 수 있었대요. 어, 나를, 내가 여기 있는데 왜 나를 지켜? 막 이랬는데 그거에 대해서 깨달았대요. 나는 벌떡 일어나 다음과 같이 말했대요. 여기 지저분하니까 좀 지워드릴게요. 네. 뭐라고 얘기했대요? 뭐라고 얘기했대요? 천하 만물 중에 지켜야 할 것은 오직 나뿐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어? 지켜야 할 게 나뿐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 나는요, 바로 본질적인 자아가 되는 거야. 자아는 이제 본인을 얘기한다고 생각하면 정신적인 자아, 뭐 그 주체, 정체성을 가진 어, 음, 본질적인 자아를 생각하면 돼요.
내 밭을 지고 도망갈 사람이 있는가? 밭은 그거를 도둑 맞을 수가 없잖아요. 누가 밭을 이고지고 갈 사람은 없죠. 그러니 밭은 지킬 필요가 없어요. 근데 이 사람은 지켜야 할 것은 나라고 그랬어요. 자, 집 보세요. 집에 내 집을 지고 달아갈 사람이 있나요? 집 지고 도망가나요? 아니에요. 집도 지켜야 할 게 아니래요. 그러니 집은 지킬 필요가 없대요. 내 동산에 꽃나무와 가시나무들을 누가 뽑아가나요? 그렇지 않죠? 이것도 지킬 필요가 없겠죠. 나무 뿌리는 땅속 깊이 박혀 있대요. 내 책을 훔쳐가서 없애버릴 수 있겠는가? 그런데요, 내 책에만 그 내용이 있나요? 성현의 경전은요, 성현의 경전은 세상에 널리 퍼져서 물과 불처럼 흔한데 누가 능히 없앨 수 있겠는가? 이것도 굳이 지킬 필요 없어요. 정 안 되면 돈 없으면 도서관에서 빌리면 돼요. 내 옷과 양식을 도둑질하여 나를 군색할 수 있게 만들겠는가? 자, 보세요. 거기에 옷과 양식 같은 것도 뭐예요? 정 안 되면 뭐예요? 그 천으로, 음, 천으로 수건이를 해도 옷, 몸을 가릴 수는 있을 거 아니에요. 천하의 실이 내 옷이 될 수 있고 천하의 곡식이 내 양식이 될 수 있다. 도둑이 비록 훔쳐간다 한들 하나 둘에 불과할 터 천하의 모든 옷과 곡식은 다 없앨 수는 없대요. 따라서 천하 만물 중에서 꼭 지켜야 하는 거는 없대요. 자, 가라고 나와 있으니까 분명히 이거에 관련된 문제가 나올 거예요. 가와 연결되는. 그러나 유독 이 나라는 것은 그 상품이 달아나기를 잘하며 출입이 무상하다고 그랬어요. 근데 나라는 것은 출입이 잘 달아난대요. 이 말은 뭐냐면 유혹에 쉽게 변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주 치밀하게 붙어있어 서로 배반하지 못할 것 같지만 잠시라도 살피지 않으면 어느 곳이든 가지 않는 것이 없대요. 이익으로 유혹하면 어떻게 해요? 나 자신을 잃고 어, 어, 막 그런 나쁜 길로 가는 거죠. 어, 어, 그리고 위험과 재앙으로 겁을 주면 뭐예요? 진실을, 진실을 말하지 않고 거짓을 얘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 자신을 잃어버리고. 그 다음에 뭐예요? 질탕한 음악 소리만 들어도 뭐예요? 혹 해가지고 떠나가고요. 미인의 예쁜 얼굴과 요염한 자태만 보아도 헤벨레 해가지고 뭐예요? 자아를 잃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 한 번 떠나가면 돌아올 줄 몰라 붙잡아 만류할 수 없대요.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막 세상에 막 그 거짓말을 일삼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돼요? 다시 어린아이의 순수한 모습으로 돌아가기 힘들잖아요. 그 얘기 그런 거랑 비슷한 거겠죠. 그러므로 뭐예요? 그러므로 그러므로 천하의 만물 중에 잃어버리기 쉬운 게 나보다 더한 것이 없대요. 말 되죠? 그러니 꽁꽁 묶고 자물쇠로 잠가야 나를 지켜야 하는 게 아닐까. 자, 이런 식으로 뭐예요? 마음 수양을 하라는 거죠. 한마디로. 진짜 자물쇠 걸으라는 게 아니라 나를 잃어버리지 않도록 마음 수양을 하라는 것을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십칠 번 보세요. 윗글의 갈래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이라고 했어요. 이 정약용이라는 사람이요, 유배에 가가지고 뭐예요? 깨달은 바를 이야기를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기의 경험이 들어간 거겠죠. 경험과 깨달음이 들어갔으니까 답이 이 번이죠. 이와 같은 글의, 글을 뭐라고 그러냐면 수필이라고 합니다. 수필. 수필, 자기의 경험과 깨달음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참고적으로 일 번 행과 연으로 된 거는 시이고요. 등장인물 대사 행동이 있는 거는 희곡이나 시나리오를 말하고요. 현실을 반영하여 있을 법한 얘기를 쓴 거는 상상해서 쓴 거니까 소설을 의미하겠죠. 네, 이런 식으로요. 각 장르의 특징을 물어보는 문제도 나옵니다. 유형이 좀 정해져 있어요. 이와, 이, 이와 같은 개념에 관한 거는요. 시험 사월달 시험 보기 전에 그 개념 정리로 글을, 어, 거기 개념 정리로 해서 영상을 한번 더 올려드릴게요. 핵심 정리로 해서요. 자, 그 다음에 십팔 번 문제 볼게요. 성격이 하나 다른 하나는 이라고 했어요. 가에서 보세요. 가에서 보면, 보시면 나는 지켜야 되고 얘네들은 지켜야 되지 않는다라고 했죠. 그러니까 기역은 지켜야 되고 니은, 디귿, 리을은 지킬 필요가 없다고 그랬으니까 답이 하나 다른 것은 몇 번이에요? 일 번이죠. 십구 번 볼게요. 윗글에 드러난 글쓴이의 주된 관점으로 적절한 것은 이거죠. 나를 잃어보지 않게 잘 지켜야 한다. 그래서 뭐예요? 본질적 자아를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같은 경우는 옛날 수필이다. 옛날 자기 얘기를 한다라고 해서 고전 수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어렵지 않으셨나요? 네. 자, 오늘까지는 이제 고전문학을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그 뒤에 이제 비문학이, 검정고시판 비문학이 나올 거예요. 이번 수능도 되게 불수능이고 비문학 엄청 어렵게 나왔는데요. 검정고시 비문학은 상대적으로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연습만 한다 그러면 나오는 문제도 뻔하기 때문에 거기 좋은 점수를 오히려 문학보다 더 얻을 수 있으실 거예요. 네, 고생하셨습니다.